화장실 갔다 오는 친구가 있고요. 갔다 오지 않은 친구가 있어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어디 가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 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지금이 십이월이죠. 이제 불과 한 두 달 반만 있으면 아이들이 새 학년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긴장감이 가장 높을 아이들은 바로 예비 초등 친구들인 것 같아요. 물론 아이들보다 엄마의 긴장도가 더 크다고 말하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은데요. 저도 첫째와 둘째를 이제 학교에 보내보니까 음, 첫째 때는 진짜 너무너무 걱정이 많이 됐고요. 둘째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납니다. 막상 보내고 보니까 아, 그렇게까지 마음 졸이고 아이가 학교 가서 생활을 잘 못할까, 선생님 앞에서 좀 부족한 모습 보이지 않을까 전전긍긍했던 시간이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었다 이렇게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선배맘들이 아무리 해줘도 정작 당사자는 마음이 떨리고 긴장되고 불안하시죠. 그래서 지금 현재 예비초등 학부모님들께 어, 앞으로 두 달 반 정도 남은 시간 동안 우리 아이들을 어떤 준비를 해주면 좋을지, 그 중에서도 습관에 관련된 부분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 이야기를 조잘조잘 잘하는 아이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왜냐면 일단 학교에서 선생님이 뭐라고 말했나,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사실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궁금한 게 엄마 마음이잖아요. 근데 아이들 중에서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안 하는 아이들 있죠. 어, 그냥 관심이 없, 없거나 기억이 없는 게 아니고 그냥 말을 막 조잘조잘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엄마는 애가 탑니다. 아이가 직접 말을 하지 않으니까 도대체 학교에서 잘 지내고 온 건지, 오늘 학교에 특별한 이벤트는 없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이제 조잘조잘 할 수 있는 친구가 우리 아이 친구가 되기를 바라고 그 아이의 엄마와 친해지기를 원하고 그런 노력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매일매일 유치원을 갔다 오건 학원을 갔다 오건 아빠랑 단둘이 있었던 시간이든 간에 엄마가 보지 못하는 시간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자꾸 아이한테 물어보고 아이가 자꾸 표현하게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성향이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도 첫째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변하더라고요. 어, 처음에는 무슨 일 있었어? 그러면 응, 없었어? <laughs> 이렇게 하고 넘어가니까 너무 답답했는데 선택지를 여러 가지 말하는 거죠. 수업 중에 화장실 간다는 친구는 없었어? 선생님이 재미있는 이야기 해준 거 없었어? 뭐 여러 가지 아주 구체적인 질문을 자꾸 하면은 그래도 그 중에 생각나는 한 가지에서 조금씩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그거를 결-, 점점 점점 반복을 하고 엄마도 아이랑 같이 있지 않은 시간에 엄마는 그 시간에 은행을 갔다 왔는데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엄마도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자꾸 보여주면은 서로 그런 부분에 대한 대화가 잘 이루어지더라고요. 어찌됐든 아이가 학교에서 잘 지내고 왔는지, 선생님이 특별히 준비물을 챙기라고 이야기한 건 없는지, 그런 것도 뭐 알림이로 온다고 하더라도 아이도 정확하게 기억해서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면 조금 더 안심이 되고, 어, 불안감을 좀 빨리 <laughs> 걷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야기를 좀 조잘조잘 할 수 있는, 어, 아이로 한번 습관을 열심히 들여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학교에서 이제 있어야 되는 수업 시간을 잘 앉아있는 아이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도 수업을 하면서 뭐 한 시간이면 한 시간 수업을 할 때 그 어김없이 그 한 시간에도 화장실 갔다 오는 친구가 있고요. 갔다 오지 않은 친구가 있어요. 어, 한 십오 년 정도 지금까지 수업을 하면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어디 가지 않아요. 물 마신다든지 화장실을 간다든지. 저도 그렇게 경험이 있는데 학교 선생님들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을까요? 즉, 학교에서 일 학년이기 때문에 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은 상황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 선생님이 막지 않죠. 어, 갈 수 있고 가겠다고 아이가 말할 수 있게끔 유도하시는 거는 좋은데요. 그래도 이왕이면 습관을 들이는 거, 학교에서 하는 수업 시간만큼 퍼즐을 맞추는, 뭐 영어 유튜브를 보든 뭐 뭘 하든 그 정도의 시간을 진득히 앉아서 할 수 있는 습관을 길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이를 바라볼 때 화장실을 반복적으로 막 가는 친구에 대해서 아무래도 조금 제가 공부를 잘할까 못할까 이런 거 되게 관심 가지시거든요. 제가 일 학년 때 그 학부모 상담 기간 있잖아요. 그때 가서 아이가 뭘 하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사교육 뭐 하는지, 아이가 한글을 뗐는지, 어, 뭐 이미 한글을 뗀 건지 파악을 선생님이 수업 중에 다 하셨는데 그런 부분도 되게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즉 아무리 학습을 학교 가서 배우는 부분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이 아이가 얼만큼 준비가 된 건지는 궁금해 하시니까 이왕이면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수업 중에 특별히 이동하지 않는다라는 저의 경험이 있는 것처럼 선생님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것 같으니 우리 아이를 그런 아이처럼 보이게 습관을 좀 들여놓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물건을 스스로 챙기는 아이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아이들이 유치원에 뭐 특별한 준비물이 있을 때 그거를 물론 선생님이 엄마한테 전달을 하겠죠. 근데 어떤 친구들은 어, 내일 뭘 가져와야 돼 라고 말하면 그거를 와서 엄마한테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이런 습관을 보였던 친구들은 초등학교 가서도 알림장도 써오고 뭐 이알림이도 오고 그러긴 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선생님 이야기 집중해서 그런 부분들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확실히 자기 걸 잘 챙기더라고요. 어, 그리고 뭘 가져가야 되는지도 다음날 엄마가 알아서 어, 아이가 확인하지도 않는데 그냥, 그냥 깔끔하게 딱딱딱딱 이렇게 챙겨주는 것보다는 챙겨줄 거긴 하지만 아이한테도 오늘 선생님이 뭐 가져오라고 했었지? 무슨 요일까지 어떤 준비물 필요하다고 했었지? 라고 아이도 기억하게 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그런 친구들이 어, 단순히 일 학년뿐만이 아니라 학교 생활을 해나갈 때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확실히 저도 첫째는 아들이고 둘째는 딸인데요. 아들은 그런 걸 잘 기억하고 저한테 잘 전달하고 자기가 잘 챙겨요. <laughs> 근데 반면 딸은 선생님이 그렇게 말한 것조차도 기억을 못해서 며칠 동안 그 준비물이 없는 상태로 있는 경우도 많았어요. 제가 이 알림을 많이 놓쳤다면. 어, 그러면 괜히 아이가 여자친구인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아, 얘는 엄마가 잘 챙겨주지 않나 보다. <laughs> 엄마가 신경 좀 덜 써주나 보다. 이런 오해도 받고, 물론 사실인 부분도 있지만, 아, 또 아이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지 않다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될 수 있는 괜히 빌미를 만드는 거니까, 이왕이면 또 일하는 엄마라면 아이가 그런 습관을 갖는 건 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선생님이 모를 것 같은데도 알더라고요. 어, 저희 큰애 담임 선생님은 저희 아이가 그런 걸 스스로 챙기는 아이인지를 알더라고요. 어, 그게 되게 전 좀 신기했고, 아, 역시 경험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눈치를 채시는구나. 어, 얘가 이런 걸 잘 챙기네. 그럼 아이에 대한 어떤 시선이나 시각이 그래도 조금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 근데 초반에 뭔가를 자꾸 안 챙겨오고 막 그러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아이에 대한 시선이 <laughs> 긍정적이지는 좀 조금 부족하지 않은, 않나. 이런 걸 제가 그동안 초등학교를 보내보면서 느끼게 됐어요.
일 학년이 되게 아이들이 너무 어리고 하나도 못할 것 같지만 저희 큰애는 일 학년 때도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습관을 들이고 연습을 시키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고 꼭 성별에 따라서 여자는 더 잘 챙기고 남자애는 더 서툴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좀 아이들이 연습을 잘 해갈 수 있도록 엄마가 특별히 어, 그냥 묵묵히 잘 챙겨주시기보다 계속 확인하면서 아이들도 기억하게끔 너 거야, 너가 챙겨야 되는 걸 엄마가 지금은 도와주는 거라는 생각을 아이들이 가질 수 있게끔 해주시면은 학교 가서 공부보다 어떤 태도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호감 있는 아이로 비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친구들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어떤 습관을 좀 길들여 놓으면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초등을 보내본 학부모 입장으로, 네, 이제 고학년 아이를 보는 입장으로 어, 몇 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